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저번에 다해를 팔십을 다 키웠어요. 근데 오늘은 그 칠십구짜리 총사를 좀 키워볼까 해요. 근데 총사도 지금 보면 스탯은 안 좋아요. 저 스탯 보면 그냥 덱스 육십이에 인트 삼십오, 위즈 이십 해갖고 마방 이백오십, 뭐 데미지 reduction 삼십육, 뭐 그 피브이 뭐 삼십이, 뭐 방어구 백구십사, 뭐 공격력 백십오 이렇게 나오는데, 이거를 알피노에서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세팅을 하고 자동 세팅은 돼 있어요. 일단 재료 보관 상 바뀌고 여기 있다. 제가 휴대폰으로 지금 녹화를 하기 때문에 조금은 뭐 일반 방송인처럼 잘하진 못하고 말투도 어눌해요. 근데 저는 진솔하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요. 제 뭐 애착형이죠. 뭐 이렇게 하고 싶어서 지금 나도 좀 하고 싶다. 그래서 이렇게 우연찮게 동생하고 얘기하다가 뭐 어떻게 하니까 녹화가 되고 그래요. 그래갖고 내가 제가 유튜브가 전에 있었는데 업로드로 뭐가 되니까 동영상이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시작한 게 어제예요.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. 재밌네요, 이거. 내 근거자를 남기잖아요. 그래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서 지금 하는 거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 자, 일단 세팅은 저는 뭐 무기는 그 각인으로 둔 블래스터 보조 캐릭이니까, 그리고 뭐 기본적인 거 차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거 있잖아요. 그, 그 기사단의 가, 가, 각인 세트 저번에 이벤트로 받은 거 그거 똑같이 진행. 일단은 아이나사드가 없으니까 던전 한번 갔다 갈게요.
뭐 좀이라도 해야지. 지금 며칠 걸릴지는 몰라요. 지금 칠십구에서 팔십이. 근데 칠십구 시작했으니까 지금 칠십구에 일 퍼센트가 안 되니까 한번 해보려고요. 얼마나 걸리나. 내가 이, 이, 이 일 레벨 동안 방송을 겁나게 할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나 보기 싫은 사람 분명히 있을 것이고, 내 뭐 실명이 어찌 어, 내 실명이 아닐 수도 있어요. 바꿀 수도 있어요. 근데 나는 실명을 올릴게요. 왜? 뭐 내가 뭐 가진 것도 많은 사람도 아니고 없는 사람인데 뭐 저 털어봐야 빚밖에 안 나오니까 고객님들 저 털지 마시고, 그 일단은 그 청취자님께서, 아 죄송해요. 고객이라고 해서 직업적인 버릇이 좀 나오네요. 청취자님께서 조금은 이쁘게 봐주세요. 저 일단 알피노 그 작업 들어가 볼게요. 알피노 갑니다. 다른 것도 안 샀어요. 물약 그 자동 세팅만 하고 이천 개 들고 왔어요. 몸빵 좋죠? 잘은 안 죽어도, 아 이거 스킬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총사 스킬인데 없어요. 기본만. 원래 기본만으로 다 키우잖아요. 팔십은. 스탯은 아까 보여드, 보여드렸듯이 뭐 그냥 이런 그냥 시작, 시작하는 그 스탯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뭘 이쁘게 꾸미고 뭘 올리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쉽게 아셨죠? 지금 오늘부터 총사를 하게 되면 아인도 없고 하니까 보름에서 이십 일 걸리려나? 그럼 뭐 고객님들이, 아니 그 시청자분께서 이제 아무래도 유튜버님들이 아무래도 유튜버님이라고 해야 돼요. 시청자라고 해야 돼요. 잘, 잘 모르니까 나중에 그 용어는 좀 그 설정해갖고 청취자님이라고 할게요. 청취자님께서, 청취자님들께서 좀 도와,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, 지금 아, 어, 여기 보시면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설명 좀 드릴게요. 지금 총사가 알피노에서 칠십구가 이렇게 사냥하면서 몸빵이 되는 캐릭터 봤어요? 몰라요. 다른 분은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두슬이지만 아, 되더라고요. 일반 뭐 몸빵 쉽게 말해서 저번에 다엘보다 더 수월하게 사냥이 되고, 이게 오만 오층을 가도 사냥이 잘 되고 있어요. 고객님들도 한 번쯤 이제 청취자분들도 그 그냥 아유 칠십구, 팔십 키우기 힘들어 그러지만 자기에 맞는 변신에 맞고 자기 변신에 맞고 자기 어 공격력이나 이런 거 그 수준에 맞춰서 꾸준히 오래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시작했으니까 이쁘게 좀 봐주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시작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오늘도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아, 진짜 어색하다.